돼지파괴포 사거리가 사십이. 아니요, 아니요. 그렇게까지 말해요. 그렇게 할 거야. 네. 자가라가 사거리가 그 정도면 고답이에요, 솔직히. 진짜로 한결같이 여기다가 다 싹 다 또 분배하는 자가를 볼 수 있어. 아, 그건 아니야.
마침 잘 오셨습니다. 의뢰를 수행하는데 도움이 좀 필요했거든요. 아몬이 이 열차로 뭔가 심상치 않은 장치를 이송하고 있습니다. 제 임무는 열차를 불태워버리는 건데 부하들이 통 올 생각을 안 하는군요.
제가 대포는 그냥, 그냥은 못 쏘잖아요. 유닛 질러서 쓸 수 있죠.
보아하니 당신도 저 열차들을 산산조각 내고 싶어 할 것 같은데 어떠신지요?
그리고 랜, 랜덤으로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으니까.
준비 완료.
확실하게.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네 공중에 떠있는 병영을 때릴 수 있다 생각하는 거야, 지금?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야, 이 반란그놈의 새끼야! 니네 그 꼼짝하겠어? 내가 지금 전차를 몰고 와서 니놈들 머리통을 다 날려버리겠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래, 다들 그렇지. 알겠습니다.
도와줘서 고마워.
에이, 깜짝이야.
<laughs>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 저거 잡겠다. 포탑까지 찍겠다는 거였지?
야, 이 빨갱이 자식들아!
오늘 반지하러 왔다.
죽지 않으려면 까불지를 말더라고!
부속
자, 벤시아 공수하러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간다. 낙하기를 받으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쓰셔도 될 것 같은데? 그치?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첫 번째 열차가 출발합니다. 당신의 목표는 열차가 달아나기 전에 파괴하는 겁니다.
시간이 얼마 없어. 어서 저걸 처치하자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무래도 히페리온을 불러야겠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딱 맞췄군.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차.
건설로봇 준비 완료.
히페 리온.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에이, 깜짝.
저 그 생각했는데 그 저거 어, 어차피 가스 안 쪄도 광물 부족하지 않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laughs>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니요, 저는 소환하면서 느낀 게 가스 그 가스 부족하다고 광물이 부족하다 느꼈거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음.
예.
업그레이드 완료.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레이나 그때 진짜 오래 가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며칠 만에? 몇달 며칠 만에?
시키면 해야죠. 예, 예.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하시죠.
아이씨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조준경
주 목표 파괴.
바로 이거지. 잘했어.
예, 대장님. 라자. 가자.
업그레이드 완료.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잘 들립니다.
잘 맞추셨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와!
금방 도착합니다. 무엇도 날 막을 수 없습니다.
내가 저래서 고위기사를 정말 싫어한단 말이야.
위치로
프로토스 좋아할 수가 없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준비하십시오. 어디 한번 요란하게 저 열차를 파괴해 보시죠.
저요? 시키면 해야죠. 예, 예, 네.
프로토스는 좋아하고 싶어도 좋아할 수가 없어, 저래서.
라자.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응? 어디야? 일부러 두는 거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준경 가동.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고위기사 점사.
주 목표 파괴.
깔끔하지, 아주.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르게 이동합니다.
저건 소울님이 깨실 테니까 나는 비기나 믿어야지.
특급 배송인가 봅니다.
오! 고, 고위기사 미친 새끼.
가능하면 저 열차를 파괴하십시오.
오메.
출동입니까? 잘 들립니다.
괜찮아요? 기사, 고위기사 때문에 해병이 한 열 명 죽었어.
목표물은 정하셨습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준경 가동. 사냥을 시작하시죠.
업그레이드.
조만간 저 고위기사들 다 멸종시킨다. 어, 잠깐만. 스캔 뿌린다고 내 병력 안 받아 갈렸, 갈렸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좆됐다.
여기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와, 거신이다. 마린들이 다 싫어하는 거 봐.
저 절반 정도를 파괴했습니다.
어떻게 마린들이 싫어하는 거 바꿔버렸어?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전순대. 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까지였던 것 같군.
어?
좌표를 알려주셔야죠. 에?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여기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응?
위치로 이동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이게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괜찮아요. 이제 생산테크 다 잡아 죽어도 돼요.
명령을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위치로 이...
잡아야 할 열차가 또 하나 생겼군요. 사령관님, 열차를 놓쳐서야 쓰겠습니까?
사냥을 시작하시죠. 전속력으로. 오, 갑니다. 위치로.
집중 발전이 준비되었습니다.
좋아, 특급 배달이 하나 가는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파괴되었습니다.
어딜 도망가려고, 친구.
붙었어, 이 망할 자식. 복수하러 왔다. 다 쓸어 죽겠어. 전순, 내가 전, 전술을 불러왔어. 니들, 니들이 머리들을 다 날려버리겠어. 이 역정놈의 새끼들.
알겠습니다, 사령.
해병들아, 쫄지 마라. 스톰에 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난처하군.
해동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관. 내 좌표 설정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중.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약에 따르면 세 번째 선로에서 열차를 파괴하면 큰 보상이 주어집니다. 아, 이건 절 위한 게 아니라 이 세계를 위한 겁니다.
주 목표 파괴.
곤충 주제 어디서?
아주 좋아.
내 좌표 설정 중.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전투투와가 준비되었습니다.
쫄지 마라 많이 들어. 토를 지져지면 다시 뽑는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캐나 있어요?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이클론 이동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벗이나 대공 못하는 거 참 눈물 나지?
내 좌표 설정 중. 전속력으로. 사이클론 이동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좌표 설정 중.
이제 놈들에게 남은 화물이 얼마 없을 겁니다. 계속.
차원드?
어째서도 좋은 얘기야.
어?
오메.
뭐지? 저 메딕이 힐 거리가?
若者がドイツの科学は世界一。
어, 메딕이 손이 참 길고 저 타야 차원 도약한 메딕가 <laughs> 차원 도약한 선수한테 힐을 넣고 있어. <laughs> 근데 방물 받아가는데 반응이 없어, 시묘. <laughs>
함께 복사하자. 좋다. 여기서 다 같이 죽자.
말도 안 된다고!